여정의 반지 발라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마곡사총각입니다. 저니 오브 모나크 설치하면서 스테이지 통과하니까 주더라고요. 얼마까지 뜰까요? 발라보겠습니다. 백구십이 장. 빠르게 막 발라보겠습니다. 더럽게 안 뜨네요. 어이, 뭐야 이거. 뭐 이런 반지가 다 있니? 돌반지네요, 돌반지. 절대 안 뜨는데. <laughs> 아, 이거 저번에 육디음으로 봤는데, 여기 리니지엠 하면서. 어, 떴다, 이. 올라간다. 쭈쭈쭈. 삼. 자, 다음 물리방어력도 붙네요. 이제 사대문. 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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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라. 떠주어. 사 떴네요. 갑니다. 오, 오는 뭐냐. 야, 뭐 많이 붙는데요. 갑니다. 쭈루룩 쭉쭉쭉. 사 떴구요. 자, 안 떴나? 오 갑니다. 오. 뭐하는 이벤트인지 잘 모르겠지만. 오 떴네요. 갑니다. 더. 육 떴습니다. 명중, 명중. 어, 데미지도 올라가네요. 어, 이거 차야겠다. <laughs> 어, 예. 뭐야? 칠부터는, 칠부터는 좀 틀리네요. 팔이 끝인가 보네요, 이거. 가자! 칠백 스테이지. 저 지금 삼천이백 스테이지까지 갔습니다. 저니 오브 모나크. 어우. 날아가진 않네요. 반지가 튼튼해서. 돌반지라. 아, 이런 게 어딨어. 그냥 쭉쭉쭉 가야지. 이게 뭐야, 이게. 가다가 말고. 뭐 속성 주면서 가려는 거랑 똑같네요.
아이, 잘 나가다. 이게 뭐야, 이 느리느리 돼가지고. 눈 오는 토요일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안 돼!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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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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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라. 팔 좀 떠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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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겁나 안 뜨네요. 십육 장. <coughs> 아직 육십 장 남았습니다. 아직 육십 장 저기 쿠폰 코드 아직 발급 안 했습니다. 오늘 꼭 팔 띄우겠습니다. 팔 떠라, 팔 떠라, 팔 떠라, 팔 떠라, 팔 떠라! 짠! 무지하게 안 뜨네요. 사 분을 발랐네. 어휴. 시간 잘 가네요. 시간이 잘 갑니다. 벌써 일 년이 끝나가고 있네요. 올 한해 마무리 잘 하셨습니까? 저는 목표 달성을 못했네요. 아무것도 못했네요. 또 흘러가는 시간 속에 한 게 아무것도 없네요. 한 거라고는 아직 살아있는 거? <laughs> 살아서 회사 다니는 거? <clears throat> 제 나이도 벌써 사십을 넘어 사십이 살인데 나아지는 게 없네요. 이상하게. 마법사 총각입니다. 유튜브 안 뜨네요. 아, 주문서 좀 더 찾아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다시 백팔십 장 추가해 왔습니다. 갑니다. 여정의 반지 팔 도전. 백팔십 장이면 되겠지? 가자!
언제까지 쓸 수 있는 반지지 이거. 저니 오브 모나크도 전투력 육백육십팔만인데 막혔네요. 스테이지 삼천이백칠십에서. 아, 그렇다고 현질을 할 수 없잖아요. 아, 이, 이거 하나씩 언제 바르냐 이거. 아, 웃자 이런 일이. 백육십팔 장. 다중강화 되나? 다중강화? 안 되네요. 다중강화는 안 되네요. 없네요. 없네요. 단일 강화로 해야 되나? <laughs> 지겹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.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리니지 페인입니다. 리니지 페인. 리니지 애초 <clears throat> 태초 리니지를 왜 시작했는지 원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리니지라는 걸 접하면서 아직까지 하고 있습니다. 이십 년도 넘었죠. 거의. 예. 떴다. 팔 떴습니다. 팔 떴네요. 끝이네요. 팔이 끝이네요. 브이브이 성공. 뿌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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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잉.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